안녕하세요. 울산 부동산 TV를 운영하고 있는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는데요. 이번에 울산 북구 호계 매곡동 근처에 원룸이 통매매를 한다는 소식이 있고 주인께서 또 상담이 들어왔길래 이렇게 영상을 올려봅니다. 여기서 주인거주 방세계, 즉 주인 거주하면서 적은 자본 고수익 투자 물건이란 타이틀인데요. 왜 적은 자본 고수익 투자 물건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성을 보면 주인 세대는 방 3개 거실인데요. 여기에 다락방 그리고 태양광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기료는 거의 부담이 없다고 합니다. 근데 임대 상황을 보면 방 한 개짜리가 방 한 개짜리가 4개고요. 이게 원룸이라 하는 겁니다. 원룸, 투룸, 방 하나, 거실 하나를 한 개짜리가 있고요. 한 개고, 그 다음 쓰리룸 하나요. 방 2개, 거실 하나. 왜 이렇게 용어가 붙은지는 모르지만 쓰리룸, 투룸, 원룸 왜 이렇게 붙인지지만 거실도 하나의 룸으로 봅니다. 물론 룸, 뭐 classroom, living room 뭐 그런 용인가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보증금 수익상을 보면 보증금 2200만원에 월 310만원입니다. 요걸 만약에 우리가 요 상황만 해야 그 수익성 원가를 따져보면 수익 우리가 기대 수익률 4%만 따져도 이것이 얼마일까요? 약 9억 7천원 정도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주인 세대가 또 산다 그러면 요 방 3개짜리는 전세 아무리 봐도 3억 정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3억이면 빼면 우리가 여기서 3억 빼면 그러면 6억 7천이란 되잖아요. 근데 현재 매매 가격이 얼마 나오냐? 8억 8천이라는 거죠. 8억 8천. 그러면 얼마? 세배가 2억 1천원 정도 세배가 되잖아요. 그렇죠? 상당히 괜찮아. 그래서 또 특히 주인 세대가 편백나무로 인테리어를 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네요. 그럼 주인 세대의 편백나무로 인테리어된 공간을 잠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천장과 바닥도 이 편백나무로 인테리어 잘 되네요. 그렇죠? 예, 여기 주방 시설도 보면 이게 깔끔하게 잘 마무리된 것 같아요. 연식이 5년씩 정도 되면 천장이 또 쉬게도 있고 해가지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걸 참고하면 주인세대로서 주거도 하고 나머지 밑에 건물 또 임대용으로도 임대사업자로 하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여기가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해서 대출은 3억 6천까지, 3억 6천까지 대출이 가능하다니까 자기 주택을 만 전세 산다면 3억 정도는 자기 돈을 갖고 있으면 나머지 한 2억 2천 정도만 있으면, 그쵸? 이 집을 살 수가 있겠네요. 참고로 임대사업자로 등록하면 이 3억 6천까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정리를 해드린다면 주인세대 빼고 임대사항만 있는 것이라도 보증금이 2,200이고 월 310만 원이면 따지면 9억 7천 정도의 값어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현재 뭐 내가 주인 세대에 거주하는 거를 빼고 만약에 내가 주인 세대를 거주하는 걸 내가 어차피 3억 정도 투자를 해야 되니까 나머지 한 5억 8천 정도만 내가 투자를 하면 5억 8천에 이자를 만약 대출을 3%만 계산을 한다 하더라도 만약 5억 8천을 전체 다 빌린다고 한다면 3% 계산을 했었을 때 한 달에 이자가 145만 원 정도 되네요. 그렇죠? 그럼 내가 전세만 지금 산다면 전세 3억 돈만 있더라도 나머지 요거는 빌려서 투자를 하더라도 얼마 정도 이익 내가요? 310만 원이면 한 200만 원 정도 한 달에 세입이 가능하잖아요. 그렇죠? 상당히 괜찮네요. 투자해 볼 만합니다. 구성을 보면 대지 면적은 232평방미터 제곱입니다. 232평방미터 제곱이면 얼마 정도 되나요? 약 한 60평 넘잖아요. 곱하기 아니, 아마 한 6, 2, 3은 6, 한 70평 정도 되네요. 그렇죠? 70평 정도 되고 건물 연면적은 424평방미터 제곱 맞췄네요. 그러니까 건폐율이 60%, 용적률 183.13%네요. 왜 그러냐면 이 지역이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다 보니 우리가 참고적으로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은 건폐율 60%, 용적률, 그래서 2종 일반 주거지역이니까 용적률 200%, 용적률 200%, 건폐율 60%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지어진 것 같아요. 높이는 11.1m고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주요 용도는 다가구 주택과 제2종 근린시설이 들어있습니다. 제가 현장에 방문하니까 이 1층에 2종 근린시설이 아니고 주차장으로 생활을 주차장으로 뽑아서 좀 하고 있더라고요. 쉽게 말해서 필라트 구조라고 보면 되나요? 한번 그렇습니다. 그럼 주변 상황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호계라 하면 울산공항역이 있네요. 그렇죠? 바로 호계역이 있네요. 호계역이 있고 여기 동대산이 있고 여기가 매곡동이잖아요. 북부순환 고속도로가 지금 요렇게 건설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제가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 것은 바로 여기 매곡동하고 가까운 호계초등학교가 있습니다. 호계초등학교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 호계역 앞에 농소중학교, 농소초등학교 등등 있었는데 이름 요즘 호계초등학교로 바뀌었습니다. 이 호계초등학교 바로 문 바로 요쪽에 따지고 보면 바로 요쪽에 있는데요. 요쪽에 있는데 뭐 상당하게 이 학교 주택가라서 이종 일반 주거지역의 상가를 뽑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빌라를 지은 것 같아요. 주변 영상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에 다녀와 봤는데요. 호계초등학교 정문 보이잖아요. 그렇죠? 이 돌았으면 이렇게 빌라촌이 있네요. 무슨 빌라인지 모르지만 이름이 상당하게 많이 있네요. 그렇죠? 이런 빌라촌에 빌라가 이렇게 매매가 나와 있습니다. 순전히 다 빌라네요. 학교 앞이기 때문에 학교 선생님들을 위한 거나 아니면 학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빌라가 많이 건설되어 있습니다. 아까 다시 수익성 분야하면 적은 자본으로 뭐 수익 투자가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주인세대도 거주하고 또 임대도 상황도 하니까 아무튼 관심을 가져봐서 또 투자해보면 할만하면 될 것 같아요. 3억 3천만 내가 어차피 내가 전세 산다든지 하더라도 전세금 뽑아서 내가 이걸 사고 나머지 대출을 사면 되겠죠. 그렇죠? 한번 살펴봐 드릴까요? 다시 수익사항을. 수익사항 보면 보조금 2200에 월 310만 원이에요. 그렇죠? 주인세대 빼고도 내가 주인은 여기 살고 나머지 임대상이 이러하면 총 방이 거실류는 총 8개네요. 그렇죠? 8개고 주인세대 하면 9개인데 또 위치로 봐서는 바로 남양입니다. 남양. 그래서 남양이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관심 있는 분 바로 혜원부동산 중개연구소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